저번 시간에 저기 뭐야, 항등식 배웠지? 항등식은 등식 중에는 이제 항등식, 방정식 있다 그랬죠. 방정식은 뭐가 중요한 거예요? 방향이 정해진 식. 도대체 그 방향이 뭐냐? 그러니까 x값이 뭐냐? 우리 맨날 이 차 방정식 하면 x가 뭔지 주구장창 찾고, 일 차 방정식 하면 x가 뭔지 무조건 찾는 거지. 항등식은 뭐라 그랬어요? x값이 전혀 중요하지가 않지. 뭘 넣어도 다 성립을 하니까. 도대체 식이 어떤 꼴이길래 항등식이 됐냐가 중요한 거고, 그 식이 어떤 꼴인지는 뭐로 결정하는 거냐면 계수로 결정하는 거라 그랬죠. 그지? 그러니까 어떤 식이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는 보면 안다 그랬어, 모른다 했어? 그건 몰라요. 문제에서 x값 구하라 나와야지 방정식인 거예요. 그지? 항등식 문제는 항등식이다 대놓고 말할 수도 있고, x의 값에 상관없이 성립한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 그랬지? 그렇지? 근데 얘는 지금 그래서 발전예제 오 번을 봤더니 등식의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애가 이렇게도 쓸 수 있더라. 같은 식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 x에 일 넣어서 나온 값이나 이 넣어서 나온 값이나 좌변 우변이 항상 같겠죠. 그럼 얘는 항등식이다 이거지. 그래서 항등식을 만드는 A, B, C, D 값을 정해라 했는데, 자, 항등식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항등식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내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정해지지 않은 계수, 계수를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항등식이 되냐라는 거고요. 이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이 두 개가 있다 그랬죠. 그게 뭐였어요?
네.
그렇지. 계수 비교법이랑 수치 대입법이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항등식 얘기가 나오면 다 필요 없고, 얘를 봤을 때 A, B, C, D를 정할 때 계수 비교할 건지 수치 대입할 건지만 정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지? 자, 근데 딱 봤을 때 어, 선생님 얘는 사실 그냥 다 전개해서 계수 비교법 해도 돼요. 그지? 이게 어, 수치 대입법으로 뭔가 내가 여기에 일을 강력히 넣고 싶잖아요. 그럼 일을 강력히 넣으면 뭐가 돼요? 그냥 여기서 일 넣은 값이 D다 이거밖에 안 되지. 그리고 나머지 A, B, C를 알아낼 수 있는 다른 수치 대입법에 넣을 수가 생각이 나질 않죠. 그러니까 어, 이거 뭐 넣지 고민할 시간에 그냥 계수 비교법, 계수 비교법 하는 게 더 빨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수 비교법을 해도 되고 수치 대입법을 해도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둘 다 풀어줄 건데, 만약에 내가 계수 비교법으로 풀더라.
어, 나 계수비교법으로 풀어야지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냐면, 차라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자체를 엑스 마이너스 일 자체를 t로 이렇게 치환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x는 뭐가 되니? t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죠? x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여기 이렇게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할 거면 x가 t 플러스 일이 되니까 삼 곱하기 t 플러스 일의 세제곱 빼기 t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뭐가 되냐면 삼, 아이고 바로 쓸 뻔했네. a t 세제곱 더하기 bt의 제곱 더하기 ct 플러스 d 이렇게 되니까 내가 이제 얘 쭉 전개해서 a 세제곱 t 세제곱 계수, 제곱의 계수, 일 차식 t의 계수만 쭈루루 알아내면 되는 거죠. 그지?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삼 곱하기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하니까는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 내가 요 식을 또 전개를 해보면 삼 티의 세제곱, 그 다음에 구 티의 제곱, 그 다음에 구 티 마이너스 t 하니까는 플러스 팔 티.
선생님,
어? 어디 틀렸어요?
저 그 x가 t 플러스 일인데 대입하면 t 아니에요?
어.
T 플러스 일이.
x가 t 플러스 일. 네, 여기 t 플러스 일.
어? 아, 그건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내가 여기에 세제곱 제곱하기 귀찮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기에 그냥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해서 계산을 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나중에 계수 비교만 해주면 되니까. 음. 그러면 내가 이제 얘랑 얘랑 계수 비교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죠? 이게 계수 비교지. 항등식에서 말하는 계수 비교. 그래서 내가 알아낼 수 있는 게 A가 삼이고 B가 구고 C가 팔이고 D가 사가 되는, 요렇게, 잠깐만요. 어, 삼구팔사 요렇게 되더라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어, 이게, 이게 생각보다 전혀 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치 대입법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 이건데, 사실은 이 수치 대입법은 지금 조립제법과도 관련이 있어요.
조립제법 뭔지 기억이 나죠? 어. 그래도 알아는 둬야 된다고 했으니까 봐봅시다. 그러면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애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마이너스 일을 내가 이렇게 밖으로 빼내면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지? 자, 그럼 봐봅시다. 내가 여기다 선생님 조립제법을 써보면 삼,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얘를 뭘로 나눈 거야? 이 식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x 마이너스 일이 영 되게 하는 값 누구를 넣는 거예요? 일을 이렇게 넣는 거죠. 그럼 여기 삼을 내리면 삼이 오고요. 삼, 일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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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삼, 이, 그 다음에 이, 일은 이 해서 이렇게 사가 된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내가 뭐를 알아낸 거예요 지금? 어, 너가 사. 이제 요거 하나 알아낸 거죠. 이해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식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얘가 된다 이거죠. 어. 사실 여기서 이제 조립제법을 계속 써내려가잖아, 책에서는. 그죠? 근데 선생님 봤을 때 이렇게 계속 써내려가는 거는 여기서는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그냥 이 차식까지 나왔으면 여기서 바로 그냥 수치 대입법을 쓰던가 아니면 여기서 다시 계수비교법을 쓰던가 이렇게 가는 게 좋은데, 계속 조립제법을 쓰는 거는 어, 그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닌데, 어떻게든 이제 이렇게 조립제법을 계속 연달아서 써내려가는 것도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 계속 그렇게 풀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알 수 있는 게, 그러면 얘를 갖고 왔을 때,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밖으로 이렇게 빼면, 잠깐만요. 내가 대괄호를 이렇게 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밖으로 빼면 어떻게 될 거냐면 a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b가 되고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내가 요 식을 뭘로 나눈 거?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구를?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일을 넣어서 얘가 내려오면 삼이 되고요. 삼, 육, 육, 팔이 이렇게 되니까 이 팔이 의미하는 게 누구예요? 나머지 얘가 팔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아, 네가 팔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내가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 번 더 나누면은 뭐가 돼요? 아이고, 이렇게 구가 나오지. 그럼 이번에 이 구는 누구겠어요? 이제 얘가 된다 이거죠. 그리고 당연히 A는 삼인 거고 A, B, C, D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조립제법을 계속 써내려가면, 그죠? 이게 어, 선생님 봤을 때 이게 유일한 조립제법 문제예요. 내신에서 풀만한 거. 근데 심지어 근데 이 조립제법 문제도 사실 이렇게 푸는 게 더 간단하지. 이렇게 더 간단한데 억지로 조립제법을 써서 풀어라 라고 내는 학교 시험 문제도 분명히 존재해. 왜냐면 애들이 조립제법을 거의 안 쓰잖아요. 선생님 아까 말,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조립제법 거의 안 하고 인수분해하는 방법으로 다 나눗셈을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거를 하는, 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를 그래도 확인하기에는 이런 문제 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립제법을 쓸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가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십육 쪽으로 넘어갈게요. 요거 한번 정리 좀 하고요. 이거 지울게요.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나머지 정리. 이제 오늘은 나머지 정리 배우고, 이게 나머지 정리가 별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문제가 많고요. 아, 내가 이게 조금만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저기 뭐야 오늘 복소수도 나가고 싶었는데 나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머지 정리는 다른 건 아니고 얘가 그냥 수치대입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수치대입법의 한 종류더라. 그냥 수치대입법의 한 형태를 나머지 정리라고 부른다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가봅시다. 나머지 정리란 언제 적용이 되냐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예요. 즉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다는 건 뭘로 나눈 거예요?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만 적용이 된다 이거예요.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만 적용이 되더라. 이거고요. 이제 모르는 건 아니야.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가봅시다. 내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다. 몫이 큐엑스고, 그럼 나머지는, 자, 선생님이 일단 이렇게 쓸 텐데 가봅시다. 나머지 몇 차예요? 얘가 몇 차식이겠니?
영.
상수죠. 일 차로 나눴는데 나머지 일 차식 나올 일이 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가 뭐다? 상수다. 그러니까 알엑스라고 쓸 필요도 없어. 그냥 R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x에 관한 식이 안 나와. 그냥 상수항만 나와요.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나머지 정리니까 뭐가 궁금한 거야? 뭐 궁금한 거 아니죠? 나머지만 궁금한 거지? 나머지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다? 내가 여기서 뭐를 해요? x는 알파라고 수치 대입을 한다 이거죠. 그지? 이게 항등식인 건 저번 시간 설명해줬지. 그죠? 어떤 식을, 고차식을 나누면 이거 항등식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수치 대입법으로 하면은 뭐가 돼요? x에다가 알파 넣으니까 얘는 다 날아가지. 그러면 f 알파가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나머지가 나오는 요런 성질이 그냥 나머지 정리예요. 근데 이거 원래 알고 있었던 거잖아. 그지? 그동안 계속 했었던 거지. 그래서 요런 성질을 우리가 나머지 정리라고 하고요. 그래서 크게 어려운 거는 없다. 가봅시다. 하나만 더 정리해 볼게요. 만약에 에프엑스를 자, 에이엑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이렇게 나누었어. 그럼 얘도 이제 나머지가 당연히 일 차식이 나와야겠지? 그럼 이 r 값이 뭐가 된다고? 여기는 수치대입법에서 수치를 누구를 넣어야 돼? 얘를 영으로 날려야 되잖아. 그죠? 누구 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나머지 정리예요. 그지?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수치대입법. 얘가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식을, 고차식을 나눴다. 그럼 이게 무조건 항등식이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 계수비교 아니면 수치대입법. 근데 얘는 일 차식이니까 무조건 수치대입법 한다 이거지. 그러면은 내가 굳이 얘를 구할 필요도 없이 나머지가 바로바로 튀어나오니까. 그죠? 어, 이런 좀 좋은 점이 있다 해가지고 나머지 정리가 되는 거고, 여기 단원명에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라고 써 있는데, 인수 정리라는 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나머지가 영일 때를 인수 정리예요. 우리가 인수 분해하면은 뭐야? 두 식이 곱해지고 뒤에 아무것도 없어야 되지. 그러니까 인수 정리라는 거는 나머지 정리 중에서 나머지가 제로일 때를 말하는 거니까, 얘는 뭐 크게 따로 설명할 건 없고요. 저번 시간에 했던 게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오늘 할 거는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서 그냥 연장이 되는 거다. 예제 육 번을 봐봅시다. 내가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라는 식이 있는데 내가 얘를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더니 목, 나머지가 십이였다. 그럼 얘를 큐 원 엑스다 라고 하고 나머지가 십이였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얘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이 있었고 나머지가 육이었다 이거죠. 이렇게 됐다 이거지. 자, 봐봅시다. 이걸 우리가 맨날 그동안에 큐엑스라고 썼는데 얘랑 얘는 같은 식이 될 리가 없죠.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따 큐 원, 큐 투로 이렇게 구분을 해준 거예요. 어, 왜 큐 원, 큐 투로 구분했는지는 꼭 아셔야 되고. 자, 그러면 내가 나한테 지금 뭘 구하라 그랬어? A, B를 구하라 그랬지? 그러니까는 계수 결정하라 이거죠. 근데 내가 얘를 이 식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얘를 전개해서 나오는 큐 원 엑스를 구해낼 수가 없지. 큐 원 엑스를 정확히 알아야 계수 비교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계수 비교 못하니까 얘는 무조건 뭐 하는 거다? 그냥 수치대입법 하는 거다. 그러니까 봐봅시다. 그래서 내가 x에다가 이제 이 넣으면 되겠죠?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얘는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사가 그냥 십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가 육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 두 개를 그냥 연립하면 나오는 거지. a, b 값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지금 여기에 수치 대입법을 하는 이 과정을 그냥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다 아는 내용이고 그냥 이름만 이렇게 쓴다 이거죠. 그치, 지겹죠. 너무 쉬워서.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지겨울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 그 다음에 예제 칠 번까지 한번 하고 잠깐 쉬었다가 밑에 체크 풀고 해볼게요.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도 이 번인데 예제 칠 번에 이 번을 보면 에프엑스를 얘가 몇 차식인지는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일 차식으로 나눴다 이거야. 그러면 몫이 있을 거고요.
나머지가 삼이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다 이거예요. 그러면 몫이 있어. 몇 차식인지는 몰라. 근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더라 이거지. 자, 그럼 내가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는 모르지. 근데 내가 여기에서 또 지겹게 뭐 하는 거냐면 수치 대입하는 거죠. 수치 대입을 하면, 수치 대입할 수 있는 이유는 얘랑 얘랑 항등식이니까. 그러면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에프투가 뭐더라? 삼이더라. 이렇게 알아낼 수 있는 거고, 얘한테서는 에프 마이너스 이가 뭐더라? 마이너스 일이더라. 이렇게 알아낼 수 있는 거지. 자, 내가 요 두 개를 아는 상태에서 봐봅시다. 뭐라 그랬냐면 식 그대로 있는 대로 그냥 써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를 뭘로 나누었다? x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었대요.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로 나눈 거고, 몫이 이제 여기에는 새로운 큐 쓰리 엑스가 이렇게 등장해야지. 그죠? 자, 봐봅시다. 이 차식으로 나눴지. 그럼 나머지를 뭐라고 써줘야 돼요? 그렇죠. 얘를 물론 나머지를 이렇게 알엑스 이렇게 써도 되지만 알엑스라고 쓰면은 굉장히 추상적인 거고, 내가 알엑스가 몇 차식인지 알잖아. 그죠? 알엑스가 몇 차식인지 알면 얘를 일 차식인 줄 알면 얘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야지 알엑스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식 구해내라 이거지. 그러면 내가 얘가 항등식이죠? 그러면 내가 계수 비교는 할 수 있어 없어? 얘 모르니까 못하지? 얘도 모르고 할 수 있는 건 수치대입법밖에 없지? 넣을 수 있는 숫자는 여기서 알려준 거죠. 그래서 이 넣어라, 마이너스 이 넣어라 알려준 거지. 그러면 생각해보면 어? 진짜 이 넣으면 식이 간단해지나? 이 넣는 순간 다 날아가죠. 마이너스 이를 넣는 순간 다 날아가는 거지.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맞춰서 나오니까 맞춰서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x에다가 내가 이를 넣었다. x에다 이를 넣으면 좌변이 뭐가 되냐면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 곱하기 에프 투 이렇게 될 거고요. 얘는 뭐가 되냐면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게 에프 투가 삼이었으니까 아, 이 에이 플러스 b가 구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또 내가 x에다가 이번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겠지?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얘는 뭐가 돼요? 칠 곱하기 에프 투, 아, 에프 마이너스 이죠? 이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다. 이렇게 알아낼 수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뭐 하면 돼요? 그렇죠. 이 두 개를 그냥 연립하면 된다 이거지. B가, B가 일이고 A가 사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나머지는 알엑스니까 그게 뭐가 되더라? 에이엑스 플러스 B였으니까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이렇게 답이 되겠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다 이거예요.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